저는 MBC에서 5분 거리 출퇴근하고 있습니다. 거의 집이 회사고 회사가 집이고 내가 회사고 회사가 저죠.
회사가 나고 내가 회사.
방송 주변에 많이 살죠. 방송 주변에. 왜냐면 일이 워낙 뭐 늦게 끝나고 또 일찍 나가야 되고 막 이러다 보니까.
맞아요. 다 근처에 사시더라고요.
예.
정말 경계가 모호할 것 같아요. 회사고 집이고.
맞아, 맞아. 좀 불편할 것 같아요. 이 근처에서 뭐 어디 밥 먹으러 가고 하면 딱 마주칠 수도 있으니까, 선배나.
보통 그래서 이제 눈치 보고 아는 사람 없으면 들어가요.
예.
<laughs>
어떤 사람은 이사 온 것도 얘기 안 하는 사람도 있었어요.
아오호.
네, 회사 근처로 온 거 숨기는 사람 있습니다.
맞아, 맞아.
저도 한 6개월 정도는.
아,
아하.
<laughs> 네, 6개월 정도는.
숨겼습니까? <laughs>
벌써 회사에 도착을 했습니다. 편집실은 이런 식으로
편집실. 맞아. 저 편집 꽉 차 있잖아요, 저기 진짜.
예.
방마다 컴퓨터가 한 대씩 있어서 편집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. 여기 아무튼 출근팀 편집실 이렇게 있네요. 이쪽으로 가면 제가 있는
그래서 이제 그 각자 이제 프로그램마다 이제 그 편집실이 있는데 지금 보니까
예.
네네.
안 싸우면 다행 팀이 이제 편집하는
끝방에 제가 있는
예.
곳이네요.
네.
151번. 빠밤.
MBC 편집실은 좀 넓으네요.
네, 좀 타사에 비해서 조금 편의실이 큰 편이라고 하더라고요.
편집실에 들어왔습니다. 되게 view가 좋습니다. 짜잔. 여기 편집기. 정말 정말 중요한 이
그렇죠.
아.
졸음껌. 제가 개인적으로 쓰고 있는 노트북.
지금 제가 손으로 이렇게 가리고 있는 게 로고 가리려고.
아무래도 이제 저 로고가 나오면 또 이제 또 다른 이제 우리 저 PD분이 이걸 또 지워야
그쵸.
일이야, 일.
되니까 방송인 마음 또 이제 방송인이 또 안다고.